Don't wanna feel another touch. Don't wanna start another fire. Don't wanna know another kiss. No other name falling off my lips.
관객들 걸고 medium full. 자, 요러, 여기, 여, 여기, 여기 하나. 이건 백 밀리미터야?
백 밀리미터입니다.
여기 사람 걸고 팬팬. 백 밀리미터, 팔십오 밀리미터. 끝. 저거 레벨 올려가지고. 저게, 저게 제일 넓은 full shot이야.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은 무조건 다 관객들이 걸려야 되는 샷. 그리고 삼백 밀리미터랑 백삼십오 밀리미터는 사람 얼굴 버스트만 따면 돼. 어, 오케이? 삼백 밀리미터 누가 지을 거야? 손. 삼백 밀리미터 쳐지고 하나. 서, 선호하는 렌즈를 선택할 이 기회를 주겠다. 선빵 날려! 선빵! 삼백 밀리미터! 광순이 당첨. 삼십오 밀리미터 관객이랑 여기랑 다 보이는 넓은 full shot. 지영아 full shot 나오니? 네, 사람들 다 걸리는 full shot. 요것도 사, 그러니까 요, 얘네들 요거랑 요거랑은 애매하면 옮겨도 돼. 네. 만약에 애매하면 요 카메라, 요, 요 카메라랑 고정이고, 그러니까 다, 사람이 다 걸려야 되는 샷만 잡은 거야. 그러면 일부 첫 번째 곡 때 연습을 한번 해보고 두 번째 곡, 두 번째 곡 때 돌리면 되겠어. 됐지? 밥 먹어. 근데 어째? 그러지 않냐? 예, 일단은 일곱 대를
담배를 빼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여기 직업병이다, 직업병. 또, 또 고자세 논란 나온다. 일단은 세팅을 하는데 약간의 이 여섯 알 조합이 조금 아쉬운 게 있긴 해. 아쉬운 게 뭐냐면 이런 데 와가지고 딱 그 규모감이랑 관객이랑 딱 같이 보이는 와이드 샷을 좀 찍고 싶었는데 저기 무대, 무대 뒤편에 아직 들어간 카메라가 있는데 요 캠이죠? 이게 제일 넓은 카메라를 저기다 줬어요. 관객들을 다 보여주려고 지금 여기다 갔는, 갔는데 저런 게 조금 더 와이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뭐 십육 밀리미터랑 지금 예를 들면 십, 지마이트에 십사 밀리미터가 있어. 이 여섯, 여섯 개 패키지에는 안 들어있는데 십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 뭐 삼백, 사백, 육백 다 있는데 그것들은 어차피 좀 특수한 렌즈이기 때문에 예, 좀 아쉬움이 있는데 그 여섯 알 안으로 일단 잡았을 때 지금 저기 삼십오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로 이 요 앵글이죠. 지금 돌리고 있어요. 이거는 혹시나 지금 타임랩스 될 수 있으니까 삼십오 밀리미터로 관객석이랑 나머지 망원 계열은 제가 볼 때 다, 저는 공연 촬영할 때 최고 어색한 앵글이 이렇게 좀 라이브한 분위기를 찍는데 앞부분에 사람들이 레이어가 안 돼 있으면 그게 그렇게 심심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뭐 그 오아시스 그 찍었던 팀들이랑도 조금 차이가 조금 있었는데 무조건 관객들이 좀 걸려야 그게 더 공연 느낌이 나서 일단은 제일 이 하단에 있는 맨 밑에서 정면캠을 여기에 사람을 걸 거거든요. 예, 오십 밀리미터 카메라로 사람을 걸 풀 샷을 그 main master shot으로 잡았고, 그 다음에 팔십오 밀리미터랑 백 밀리미터들이 약간의 side view에서 one shot을 찍을 건데 사람을 거는 레벨에서 그렇게 찍을 거예요. 삼백 밀리미터 카메라는 모두가 다 더블이 안 되고 악기들에 가려지도 않는 앵글 위에서 얼굴 하나 찍는 게 삼백 밀리미터. 그 다음에 또 다른 각에서 백삼십오 밀리미터로 또 얼굴 찍는 카메라가 두 개. 요렇게 해가지고 총 일곱 대 세팅했는데, 요거면은 저희 팀 애들이 찐따가 아닌 이상 다 잡지 않을까. <laughs> 이런 이유에 세팅을 했어요. 이렇게 세팅해서 한번 보고, 오늘 촬영은 제가 찍는다기보다는 어, 친구들이 좀 할 수 있게끔 풀어놓을 생각인데, 저희 고정캠 잡은 애들이 좀 심심하긴 하겠다는 생각은 조금 들고 있네요. 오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찍은 친구들이 고정인데 쟤네들은 후반전에 좀 바꿔줘라.
네, 체인지해서.
어, 오십 밀리미터.
근데 지금 어, 좋아요. 보면은 이제 뭐 소니 카메라뿐만이 아니죠. 소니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다 핸드폰으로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고, 앱이 지금 여기서 뭐 조리개 노출 다 체크할 수 있고 모니터를 하면서 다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저희 팀들 쓰는 헤드셋 이렇게 있으면 저희는 공연 촬영 슈차 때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좀 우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가 없네. 삼백 밀리미터 카메라 body error로 지금 조금 문제가 있는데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공연 촬영할 때는 충분히, 어차피 두 대는 거치 카메라, 세 대는 거치 카메라거든요.
Body body error라는.
한 대, 두 대, 세 대. 세 대가 거치 카메라니까 거치로 지금 세 개 놓고 네 명이 팔로, 네 명의 사 인, 그리고 전반적으로 컨트롤 오 인. 오 인 정도면 이 정도 규모의 뭐 공연 촬영들은 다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렇지 않을까?
네.
다섯 명이면 되지 않을까? 아, 선생질을 하지 말고 오늘은 좀 이렇게 애들에게 좀 맡겨보는 <laughs> 시간을 좀 가져볼.
그죠.
우리 알바 좀 딸 수 있지 않겠냐, 얘들아?
다, 다 가버리는데요?
예. 야, 이거 이, 이 정도. 야, 최근작 그 오아시스, 오아시스 공연 촬영. 삼백 밀리미터 누굽니까? 어, 잘해라. 삼백 밀리미터 니, 너의 할 일을 얘기를 해줘. 넌 뭘 해야 되니, 삼백 밀리미터가?
얹히겠는데요?
어?
<laughs> 아, 지금 해야 돼요?
이십사, 삼십오, 오십 거치캠들 세 명. 심심하면 교대해. 왔다 갔다. 저 안에 들어간 이십삼 밀리미터 캠 주인 누구냐? 돌리고 와, 너도.
어, 아니, 저 어플로 돌려.
아, 어플로 돌리면 돼? 이야, 세상 존나 좋아졌다, 씨. 이십삼 밀리미터 돌리고 주변에 배터리 하나만 넣고. 저희 후반전 할 때 저기 저쪽은 못 들어가니까 배터리 체크 잘해야겠다. 네. 삼십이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는
저 감독님 담배 피우면 안 돼요. <laughs> 계속 연습.
틸 다운에, 어, 아, 너무, 너무 낮고 위...
관객이 안 차요.
저걸 body를 바꿔. 어, 바, 조리 렌즈를, 어, 바꿔. 좀 가운데 스프레드 올려서 좀이라도 올릴 수 있나?
내리면 아, 그렇지. 볼륨도 올려볼까?
야, 병건이 카메라 있냐? 좀만 tilt up 해볼래? 저 글씨가 너무 엣지네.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의 시간이 멈출 것 같은 생각도 계획 없어도 돼요. Too far away for you to say come.
껐어, 풀샷캠. 재밌는데? 뮤뱅 피디 된 느낌인데? 너 편집 어떡하냐?
근데 왜 혼자 남으셨습니까? 박 감독님은 대박집에 갔어요. 대박을 꿈꾸고 대박을 꿈꾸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대박을 찾아서 떠났고 전 아직 소박 중박이라서 여기서 썸네일은 아까 지훈 씨가 말한 대로 촬영만 하면 땡인 줄 아는 촬영감독 <laughs> 박종훈. 네, 가만두지 않겠다.
I wish I could. I never said goodbye. I never said what I wanted to. Maybe even cried for you. Don't wanna feel another touch. Don't wanna start another fire. Don't wanna know another kiss. No other name falling off my lips. Never love again.